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상 속에서 갑작스러운 지출 때문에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경우들이 종종 생기는데요. 급하게 소액이 필요해서 대출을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최근 어려워진 대출 조건으로 대출받는 것조차 어려움이 있는데요. 이럴 때 알아두시면 좋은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이동통신사에는 소액결제라는 부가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소액결제 서비스는 배달을 주문하거나 온라인 쇼핑에서 결제를 할 때 현금이나 카드를 대신하여 미리 결제하는 서비스를 말하는데요. 이 소액결제 서비스로 현금 마련이 가능해서 요즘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해서 매입 전문업체에 판매해서 현금 마련을 하는 방법인데요. 신청부터 입금까지 이 모든 과정이 오 분이면 가능한 방법입니다. 또한 가장 좋은 장점은 신용도와 전혀 관계없다는 점인데요. 신용 조회는 전혀 없으며 신용도와 관계없이 직업과 소득 상관없이 본인 명의의 핸드폰만 있으면 진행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쉽게 이용 가능한 만큼 불법 업체도 기승을 부리고 있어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 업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란과 하단 고정 댓글을 보시면 검증된 소액 결제 현금화 전문업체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급하게 비상금이 필요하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